로저는 원피스 세계관 최초로 해적왕이 되는데 성공한 인물입니다. 해적왕이 되기 위해서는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여야 하고 최후의 땅 라프텔에서 대비보 원피스를 찾아야 합니다. 로저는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는데도 성공하고 최후의 땅 라프텔에 도달하여 원피스를 찾는데도 성공하면서 해적왕의 칭호를 획득하는데 성공합니다. 현재는 루피가 해적왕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으며 추후 루피에 의하여 원피스의 정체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저는 해적왕의 칭호에 걸맞게 무력도 매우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원피스 세계관에서 거프, 흰수염과 함께 가장 강한 캐릭터로 평가받습니다. 로저는 해군 영웅 거프와 수차례 승부를 겨뤘으나 승부를 낼 수 없었고 세계 최강의 사나이로 불리는 흰수염과도 수차례 승부를 겨뤘습니다. 그리고 로저 이전에 가장 강력했던 해적으로 불린 록스 디 지백을 거프와 함께 무너뜨리기도 하였으며 에드워드 해전에서 금사자 시키를 쓰러뜨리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오뎅에게도 카무사리를 활용하여 가볍게 승리하며 해적왕의 위엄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로저는 라프텔에서 원피스를 획득하고 해적왕이 된 이후 1년 있다가 해군에 자수를 하면서 공개 처형당합니다. 그리고 이때 구경꾼 한 명이 로저에게 원피스는 어디에 두고 왔냐? 실제로 있긴 하냐? 라며 질문을 하였고 로저는 내 모든 것을 그것에 두고 왔다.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라 라고 유언을 남기며 원피스와 라프텔의 존재를 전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해적들이 로저의 유언을 듣고 원피스를 찾기 위하여 해적이 되었으며 해적의 숫자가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현상을 대해적 시대라고 부르게 됩니다. 로저가 공개 처형당한 뒤 세계정부에서는 로저와 관련된 모든 인물을 처형합니다. 갓난아이와 임산부도 예외는 아니었기에 세계정부에서는 로저의 아이를 임신한 포트거스 디 루즈를 추적합니다. 하지만 루즈는 아이를 출산하지 못하고 사망할 수 없었기에 극한의 다이어트를 통하여 해군들의 눈을 속였으며 거프와 다단의 도움을 받아 에이스를 출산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루즈는 에이스를 낳은 뒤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하여 곧바로 사망합니다. 로저와 거프는 수차례 승부를 겨뤘으며 목숨을 걸고 싸워온 사이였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로저와 거프가 손을 잡고 당대 최강의 해적이었던 록스를 잡아낸 적이 있었기에 둘의 유대관계는 매우 깊었습니다. 로저는 거프와의 싸움을 겪으며 거프의 인품이 훌륭하다는 것을 파악하였고 자신이 처형당하기 이전에 거프에게 자신의 아들인 에이스를 맡겼고 거프도 태어날 아이에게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여 수락합니다. 그리고 로저가 사망한 뒤 거프는 에이스를 친자식처럼 키워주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레일리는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으로 로저가 가장 신뢰하는 사이였습니다. 또한 레일리는 로저의 첫 동료이기도 하며 로저 해적단에서 로저 다음으로 무력이 강한 인물이었습니다. 로저는 레일리와 시골 마을에서 처음 만났으며 레일리에게 자신과 함께 세상을 뒤집어 보자고 말하며 동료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루피와 조로의 첫 만남과 매우 흡사하며 루피의 첫 동료도 조로이기에 독자들은 이 장면을 보고 미래에 루피가 로저가 되고 조로가 레일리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하였습니다.
로저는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로저와 비슷한 무력을 지닌 캐릭터는 거프와 흰수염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프는 해군이었기에 로저의 라이벌로는 많이 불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로저의 가장 큰 라이벌은 흰수염이었습니다. 로저와 흰수염은 수차례 승부를 겨뤘으나 결판나지 않았고 서로에게 영구적인 상처를 입히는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로저와 흰수염은 친구가 되었으며 같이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로저가 흰수염 해적단에서 오뎅을 빌려가서 해적왕이 되는데도 결정적인 도움을 받았기에 흰수염에게 은혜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로저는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해적이며 유쾌한 성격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자신의 팀에게만 한정되며 자신과 적대되는 세력에게는 매우 잔혹한 성격을 보여줍니다. 과거에 자신의 동료를 험담했다는 이유만으로 한 나라의 군대를 멸망시킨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로저의 수하들은 로저를 매우 신뢰하며 따르지만 세간에서는 로저의 잔혹함 때문에 로저를 좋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에이스는 굉장히 다혈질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보다 강한 상대라도 자신의 심기를 건드리며 앞뒤 생각하지 않고 덤벼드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스의 이러한 성격은 아버지인 로저에게 물려받았다고 추측되는데요. 로저 역시 굉장히 다혈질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시키보다 열세의 전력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빠꾸 없이 시키와 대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에이스는 약하고 로저는 매우 강했다는 차이점이 있기는 합니다. 전쟁터에서도 사랑은 싹튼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로저는 라프텔에 도달하고 원피스를 획득하면서 해적왕이 되었던 시점에 포트거스 D 루즈와 교제하고 있었으며 결국 에이스를 임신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1년이 안 돼서 로저와 루즈 모두 사망하면서 에이스는 부모가 둘 다 없는 최악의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에이스는 자신의 아버지인 로저를 원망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해적왕이었던 아버지의 강함을 존경하는 모습도 보이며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로저는 패왕색 패기, 견문색 패기, 무장색 패기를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악마의 열매를 먹지 않았다고 추측되기에 패기를 다루는 능력이 매우 뛰어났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로저는 흰수염과의 대결에서 패왕색의 충돌을 보여준 적도 있으며 그때 보여준 패왕색 충돌은 세계관 최강자들의 충돌이었기에 과거 회상으로 잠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원피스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로저의 현상금은 무려 55억 6,480만 베리로 원피스 세계관 역사상 가장 높은 액수의 현상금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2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어떠한 해적도 범접하지 못하였으며 흰수염이 50억 4,600만 베리로 추격하기는 하였지만 결국 따라잡지는 못하였습니다. 로저는 이스트블루 출신이며 루피도 이스트블루 출신이기에 이스트블루에서 해적왕이 2명이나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로저는 로그타운에서 태어났고 로그타운에서 사망하였으며 로저가 출범한 이후 로그타운은 위대한 항로의 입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로저는 해적 생활을 하면서 밀짚 모자를 착용하고 생활하였으며 죽기 직전에 샹크스에게 밀짚 모자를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루피에게 밀짚 모자를 넘겨주었고 현재는 밀짚 모자가 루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추후 루피가 해적왕이 된다면 루피가 착용한 밀짚 모자는 1, 2대 해적왕이 공통으로 착용한 모자가 됩니다. 로저는 흰수염과 술을 마시면서 자신의 본명이 골드로저가 아닌 골디로저라고 밝혔고 흰수염이 왜 골드로저라고 불렀는지 이유를 물어보자 세계정부에서 자신의 본명을 감추기 위해서 날조를 했다고 말합니다. 세계정부에서는 로저의 이름에 들어가는 D라는 이름을 숨기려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부터 D의 이름을 가진 인물들은 세계를 뒤바꿀 만한 대업을 이루거나 세계의 운명에 도전하는 인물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30년 전에 더글라스 블릿은 로저에게 도전하였고 로저는 손쉽게 블릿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블릿은 로저 해적단에 입단하게 되었고 로저에게 언젠가 너를 꺾고 최강의 자리에 오르겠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해적왕이 된 이후 불치병에 걸려 몸이 쇠약해졌고 블릿은 극강의 훈련을 통하여 실력을 더 기른 뒤 로저에게 다시 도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블릿은 또 로저에게 패배하였고 블릿은 체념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저가 처형당하자 블릿은 평생 로저를 뛰어넘지 못하게 된다고 생각하였고 흑화하기 시작하며 폭주해버립니다. 로저는 원피스에서 처음으로 나레이션을 통해 소개된 캐릭터입니다. 이때 나레이션에서는 해적왕 골드로저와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富、名声、力。この世のすべてを手に入れた男、海賊王、ゴールド・ロジャー。彼の死に際に放った一言は、人々を海へ駆り立てた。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男たちはグランドラインを目指し、夢を追い続ける。世は。
샹크스는 젊은 시절 로저 해적단의 견습 선원을 한 로저 해적단 출신 해적입니다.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 시절에 같은 견습 선원이었던 버기와 친하게 지냈으며 선장인 로저와 부선장 레일리와도 가깝게 지내는 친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흰수염에게도 기억될 만한 활약을 하였고 비록 견습 해적단이었지만 로저는 버기와 샹크스에게 같이 라프텔로 가자고 제안하였습니다. 하지만 하필 버기가 갑자기 병에 들어버렸고 샹크스는 버기를 간호해주기 위하여 라프텔에 가지 않았습니다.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에서 탈퇴한 뒤 빨강머리 해적단을 만들었습니다. 샹크스는 젊은 시절부터 빨강머리를 하고 있었으며 오랜 시간 여러 곳을 떠돌아다니는 자유로운 해적이기에 염색을 하는 것이 아닌 태어날 때부터 빨강머리가 자라나는 인물로 추측됩니다. 샹크스의 빨강머리는 샹크스의 상징이 되었으며 샹크스는 샹크스라는 이름보단 빨강머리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샹크스는 한 곳에 정착하여 생활하기보다는 여러 섬들을 돌아다니는 해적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이스트블루의 작은 섬까지 여행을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루피를 만나게 됩니다. 샹크스는 압도적인 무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 캐릭터이며 루피도 친화력이 뛰어난 캐릭터이기에 두 캐릭터는 빠르게 친해졌습니다. 또한 루피도 샹크스를 보고 해적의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루피는 샹크스에게 자신도 같이 출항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였으나 샹크스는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거부하고 밀짚 모자를 넘겨준 뒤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 샹크스는 정상결전에서 루피를 잠깐 본 것만 제외하면 루피와 만나지는 못합니다. 샹크스는 루피에게 밀짚 모자를 물려준 인물이자 루피에게 꿈을 가지게 해준 인물입니다. 그래서 루피는 샹크스에게 받은 밀짚 모자를 매우 아끼는 모습을 보입니다. 샹크스의 밀짚 모자는 선대 해적왕이었던 로저의 유품이며 샹크스가 로저에게 물려받은 의미 있는 물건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원피스를 남긴 조이보이의 보물로도 추측되며 밀짚 모자가 매우 중요한 물건인 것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샹크스는 바다를 지배하는 사왕 중 한 명입니다. 사왕은 흰수염에 필적하는 강함과 세력을 가진 대해적에게 주어지는 칭호인데요. 샹크스는 흰수염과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는 무력을 가지고 있으며 벤베크마, 럭키루, 야솝 등 걸출한 부하들과 수천 명의 세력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사왕은 사회적 약자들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빅맘은 여성, 흰수염은 노인, 카이도우는 어린아이, 샹크스는 장애인이 모티브가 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샹크스는 팔이 하나 없는 장애인입니다. 샹크스가 팔을 잃게 된 이유는 이스트블루에서 히그마와 샹크스는 갈등이 있었고 히그마가 총으로 샹크스를 협박하며 선을 넘어버렸고 샹크스는 히그마에게 참교육을 시전합니다. 하지만 히그마는 참교육을 당한 뒤에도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어린 시절 루피와 함께 바다에 뛰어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해왕류가 나타나 히그마를 삼켜버리고 루피도 삼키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샹크스가 자신의 팔을 희생하면서 루피를 지켜주는 감동적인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원피스의 작가 오다 작가님도 지금 생각하니 해왕류가 샹크스의 팔을 뜯어가는 건 설정 오류 같네요 라고 말하였으며 샹크스는 왼팔 하나만 있더라도 전투력만 놓고 보면 양팔이 있는 샹크스와 똑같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외관상 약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샹크스는 정상결전에 참전하여 전쟁을 끝내고 양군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상결전이 벌어지고 있는 마린포드로 향하였습니다. 하지만 정상결전에 난입하고자 하는 또 다른 사왕 카이도우와 만나게 되었고 샹크스와 카이도우는 치열한 전투를 시작하였고 승부를 가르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는 마린포드로 향한 진격을 멈추고 돌아섰으며 샹크스는 마린포드로 향하게 됩니다.
정상결전은 아카이누의 캐리로 해군의 승기가 굳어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흰수염과 에이스도 사망하면서 사실상 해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카이누는 해적이라는 악을 용서할 수 없었으며 한 톨의 해적도 남기기 싫어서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하여 해적들을 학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본 코비가 아카이누를 막아서며 전쟁을 멈추자고 제안했고 아카이누는 코비를 죽여버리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가 나타났고 아카이누의 공격을 막으며 코비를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라고 명대사를 날려준 뒤 아직도 날뛰고 싶은 놈이 있으면 자신이 상대해준다고 말하며 티치를 지목합니다. 티치는 과거 샹크스와 싸워 눈에 영구적인 상처를 입힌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샹크스와 티치는 정상결전에서 재회하게 되었고 샹크스가 티치에게 전투를 제안했으나 티치는 샹크스와의 대결은 득보다는 실이 많다고 판단하여 거절합니다. 그리고 티치는 돌아갔으며 샹크스는 흰수염과 에이스의 시신을 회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샹크스는 티치를 적이지만 인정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에이스가 티치를 추적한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는 흰수염에게 에이스를 말리라고 부탁하기도 하였으며 정상결전에서도 무시하지 않고 진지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샹크스는 작중에서 패왕색 패기를 가장 먼저 다룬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또한 패왕색의 경지가 매우 높은 캐릭터입니다. 흰수염 해적단에 소속되어 있는 캐릭터들은 최소 돈클리크급의 강함은 가졌을 것으로 추측되지만 샹크스가 약간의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자 절반이 넘게 쓰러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르코와 조주도 샹크스의 패왕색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어지간한 각오로는 저 사내 앞에 서는 것조차 불가능하다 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흰수염과 충돌할 때는 폐위감으로 추측되는 기술을 사용하였으며 흰수염과 한합을 겨뤘을 뿐인데 구름이 갈라져 버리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샹크스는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도 매우 잘 다루는 인물입니다. 샹크스는 로저 해적단 견습 시절부터 버기와 매우 친하게 지낸 사이입니다. 샹크스는 버기가 병에 걸리자 버기를 간호하기 위해서 라프텔 행을 포기하기도 하였으며 버기가 악마의 열매를 먹고 바다에 빠져버리자 망설임 없이 구하는 모습도 연출했습니다. 또한 두 캐릭터는 정상결전에서 오랜만에 만나 재미있는 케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샹크스는 평소에 재물에 욕심이 많았던 버기의 성격을 이용하여 루피의 밀짚 모자를 버기에게 맡긴 후 루피에게 잘 전달해주면 보물지도를 준다고 말하며 버기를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샹크스가 말한 보물지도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속은 것을 알게 된 버기는 샹크스의 멱살을 잡고 화를 내었고 그 모습을 본 버기의 수하들은 버기가 매우 강한 캐릭터라고 착각하며 버기를 더욱 따르게 되는 계기가 되었기에 버기 입장에서도 손해는 아닙니다. 샹크스는 일부 시절부터 오로성의 신뢰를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샹크스와 흰수염이 만나려는 사실이 오로성에게 전해지자 빨간머리는 세상을 어떻게 할 자가 아니다, 괜찮아 라고 말하며 크게 경계하지 않았으며 2부에서는 샹크스가 오로성을 찾아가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자네가 온다기에 시간을 비웠네 라고 말하고 귀빈 대접을 해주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샹크스의 이러한 모습 때문에 일부 팬들은 샹크스의 강함을 의심하며 정치에서 사왕된 거 아님? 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샹크스는 전현직 사왕을 통틀어 유일한 비능력자이며 로저 거프와 함께 비능력자 중 가장 강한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원피스 세계관에서 악마의 열매를 먹은 능력자와 비능력자의 차이는 매우 큰데 샹크스는 뛰어난 검술과 패기로 이 차이를 메꾼 것으로 보이며 최근에는 패기의 비중이 크게 상승 중이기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현재 미호크는 세계 제1의 검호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미호크가 세계 제1의 검호는 아니었으며 샹크스와 세계 제1의 검호 자리를 놓고 경쟁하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샹크스가 이스트블루에서 팔을 잃어버리자 미호크는 팔을 잃은 이놈과는 싸울 이유가 없지 라고 말하며 샹크스와 대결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사왕이 되었고 미호크는 세계 제1의 검호라는 칭호를 획득합니다. 현 시점에서도 단순히 무력만 놓고 본다면 누가 우세일지 알 수 없으나 검술만 놓고 본다면 미호크가 샹크스에게 앞서갈 것으로 추측됩니다. 샹크스는 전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왕입니다. 빅맘과 샹크스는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어 정착하고 살고 있지만 흰수염은 가족들과 함께 바다를 돌아다니기는 하지만 여행을 많이 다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샹크스는 취미가 여행일 만큼 여행을 많이 다니며 신세계, 위대한 항로, 이스트블루, 사우스블루, 노스블루, 웨스트블루를 가리지 않고 여행합니다. 또한 술과 파티를 매우 좋아하며 친화력도 좋은 캐릭터입니다. 비브르 카드에서 사치는 샹크스를 가장 자유로운 해적이라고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샹크스의 현상금은 40억 4,890만 베리로 현 사왕 중 3등에 해당합니다. 또한 흰수염이 살아있던 시절에는 사왕 중 현상금이 꼴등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일부 독자들은 현상금을 근거로 샹크스를 사왕 최약체로 뽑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상금과 강함은 완전히 비례하지는 않으며 위험성, 활동기간 등 복합적인 요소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샹크스는 빅맘 카이도우와 비교하면 매우 신사적이고 위험하지 않은 캐릭터입니다. 그렇기에 빅맘 카이도우보다 현상금이 낮게 측정되었을 것이며 더 약하기 때문에 현상금이 낮게 측정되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샹크스는 루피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자 어린 시절 루피를 구해준 은인이기도 합니다. 샹크스는 우연히 들린 이스트블루의 작은 섬에서 루피와 만나게 되었고 루피와 놀아주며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자신이 보관하던 고무고무 열매를 먹어버렸을 때도 루피를 다그치지 않는 고운 인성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히그마와 시비가 붙고 히그마와 같이 바다에 빠져버린 뒤 해왕류에게 먹힐 위기에 처하자 자신의 팔을 희생하면서까지 루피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훗날 흰수염에게 신세대에 걸고 왔다 라고 말하며 후회하지 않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로저에게 물려받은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물려주고 훗날 루피가 훌륭한 해적이 되면 돌려받으러 오겠다고 말하였고 루피는 그날 이후부터 해적왕이 되겠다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루피는 샹크스에게 물려받은 밀짚모자를 매우 애지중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소에는 타인이 시비를 걸거나 자신을 폭행하여도 그냥 대충 무시하고 넘어가는 유쾌한 루피이지만 만약 밀짚모자를 건드리거나 훼손시키는 행위를 저지르면 곧바로 돌변하여 죽일 각오로 상대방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루피를 가장 대표하는 매개체도 밀짚모자가 되었으며 정상결전 당시에는 루피라는 이름보다 밀짚모자가 더 유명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원피스를 남긴 전설적인 인물 조이보이가 착용했던 장신구도 밀짚모자였다는 것이 밝혀졌고 해적왕 로저가 착용하던 모자도 밀짚모자이기에 밀짚모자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근본 있는 물건이 되었습니다. 루피는 어린 시절부터 해적이 되고 싶어 하였으며 더 나아가 해적왕이 되고 대비보 원피스를 찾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샹크스를 만난 이후에는 확실히 마음을 굳혔으며 현재까지도 해적왕이 되겠다는 마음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루피는 현재 사왕을 제외하며 가장 해적왕에 가까운 인물이 되었으며 흰수염, 카이도우, 빅맘이 무너지며 사실상 티치를 제외하면 루피를 막을 인물이 없습니다. 하지만 검은수염 해적단에는 고대 문자를 해독할 수 있는 인물이 없으며 고대 병기도 아직까지 획득하지 못하였기에 실질적으로 밀짚모자 일당이 해적왕을 배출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흰수염도 죽기 직전 루피를 미래의 해적왕으로 평가하였고 티치는 해적왕이 될 수 없다고 단언하였습니다. 루피는 어린 시절부터 해적이 되고자 하였으나 루피의 할아버지인 거프는 그것을 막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거프는 루피를 해적의 길로 빠뜨린 샹크스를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습니다. 거프는 루피와 에이스를 어린 시절부터 강인한 해병으로 만들기 위하여 지옥 훈련을 시켰으며 해병으로 살아남는 팁들도 많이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루피는 해적왕이 되어버렸고 거프는 크게 낙담했으나 자신의 손자가 가는 길을 묵묵히 응원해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해적이 된 이후 거프와 만나게 되었고 해군이었던 거프가 루피를 공격하기는 하였으나 전력을 드러내지 않았고 루피를 가지고 놀다가 놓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거프는 해군에서 영웅으로 군림하였기에 거프가 해적을 놓아주어도 아무도 거프에게 불만을 드러내지는 못하였습니다. 루피와 에이스는 친형제는 아니었지만 어린 시절 사보와 함께 도원결의를 맺고 친형제 이상의 우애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와 루피는 알라바스타에서 오랜만에 재회하게 되었고 이 당시에는 에이스가 루피보다 훨씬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동생 루피에 비하여 훨씬 점잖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며 형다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많은 독자들은 그래도 형이 낫다, 루피 같은 애가 두 명 있었으면 이라고 말하며 안심하는 듯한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에이스가 티치에게 패배한 뒤 해군본부에 넘겨졌고 해군본부는 에이스를 공개 처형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자신의 형을 잃을 수는 없었기에 징베, 버기 등과 함께 정상결전에 참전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정상결전에서 루키라곤 믿기지 않는 활약을 하였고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극적인 타이밍에 에이스를 한번 구해주기도 하였으며 많은 강자들에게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흰수염 해적단과 함께 합을 맞추며 결국 에이스를 탈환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에이스가 돌발 행동을 하며 결국 탈출 타이밍을 놓쳐버렸고 설상가상으로 아카이누가 등장하여 루피를 죽여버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자신을 희생하여 루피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눈앞에서 형의 죽음을 목격한 루피는 결국 정신이 붕괴되어버리고 이 사건을 계기로 더욱 강해지기로 마음먹습니다. 루피는 어린 시절부터 다단과 거프에게 길러졌으며 어머니와 아버지가 한 번도 루피를 보러 오는 장면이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고아는 아니었으며 루피의 아버지는 살아있었습니다. 루피의 아버지는 전세계 최악의 범죄자라고 불리는 혁명군의 수장 드래곤이었으며 드래곤은 아들의 안전을 위해 일부러 루피와 거리를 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갑자기 로그타운에 나타나 루피를 위기에서 구해주기도 하며 그래도 아버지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아직 루피의 엄마는 언급된 적조차 없기에 원피스를 보는 독자들은 루피의 어머니가 누군지도 크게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루피는 이스트블루에서 태어났으며 처음으로 이름을 날린 지역도 이스트블루였습니다. 또한 이스트블루에서 조로, 쌍디, 나미, 우솝 등을 영입하였기에 어떻게 보면 전설이 시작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루피는 이스트블루에서 이름을 날리던 강자들을 여러 제압하였는데요. 루피는 조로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모건 대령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우솝을 영입하는 과정에서 캡틴 크로를 쓰러뜨렸고 쌍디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돈 클리크를 쓰러뜨렸습니다. 또한 나미를 영입하는 과정에선 아론을 쓰러뜨리며 이스트블루의 최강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알비다, 버기 등 걸출한 강자들을 여럿 쓰러뜨렸습니다. 루피는 위대한 항로로 온 이후 바로크 주식회사와 엮이게 되었고 비비의 사정을 알게 된 이후에는 크로커다일을 쓰러뜨리고 알라바스타를 구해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쌍둥이 언덕, 위스키피크, 리틀 가든, 드럼섬을 거쳐 크로커다일의 세력을 야금야금 무너뜨리는 데 성공하였고 알라바스타에 들어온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크로커다일과 맞붙었으나 압도적인 실력 차이와 자연계 열매 능력에 무릎을 꿇고 결국 내리 2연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크로커다일과의 최종 대결에서는 액체를 묻힌 후 공격을 하며 크로커다일에게 유효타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루피는 자신의 피를 묻혀 크로커다일에게 공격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결국 루피는 크로커다일을 무찌르는 데 성공하였고 로빈을 자신의 동료로 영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알라바스타 스토리는 정상결전과 함께 원피스 최고의 스토리로 꼽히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다시 찾아보는 명작 중 하나로 불리고 있습니다. 루피는 알라바스타에서 크로커다일을 꺾은 이후 알라바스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항해를 하다 갑자기 기록 지침이 고장나버려 먼 곳으로 항해를 할 수 없게 되었고 가까운 섬인 자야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몽블랑의 도움으로 하늘섬에 가게 되었고 루피는 기록 지침을 고칠 겸 하늘섬의 비밀을 찾을 겸 하늘섬에 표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늘섬에서는 루피를 불청객 취급하였으며 당시 스카이피아의 신으로 군림했던 에넬도 루피를 처리하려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루피와 에넬은 맞붙게 되었고 루피는 고무라는 특성을 사용하여 에넬에게 상성상 유리한 모습을 보여주며 에넬을 쉽게 잡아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에넬에게 지배당하던 하늘섬의 주민들은 자유를 되찾는 데 성공합니다. 루피는 스카이피아에서 내려온 이후 워터세븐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메리호를 수리하려고 하였지만 메리호가 수명을 다했다는 것을 깨닫게 된 루피는 메리호를 버리려고 하였고 분노한 우솝은 루피에게 싸움을 겁니다. 그리고 루피에게 패배한 우솝은 결국 밀짚모자 일당을 잠시 동안 탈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CP9까지 찾아와 고대 문자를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로빈을 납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피는 로빈을 납치한 인물이 프랑키라고 생각하여 프랑키와 한판 붙고 오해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키까지 자신의 동료로 영입하는 데 성공하고 프랑키는 써니호를 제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로빈을 찾기 위하여 CP9과 충돌하게 되었고 루피는 기어 세컨드를 사용하여 로브루치를 꺾어버리고 로빈을 구출합니다. 그리고 세계정부의 깃발을 찢어버리며 세계정부에게 대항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범상치 않은 인물의 등장을 전세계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루피는 정상결전에 참전한 이후 밀짚모자 일당 선원들에게 2년간 수련을 하고 더 강해진 이후 다시 만나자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레일리에게 수련을 받기 시작하였고 레일리에게 패기를 중점으로 수련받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패왕색 패기, 무장색 패기, 견문색 패기를 다룰 수 있게 되었고 훗날 효하라범에게 다시 수련받으며 현재는 패기의 2차 각성까지 완성했습니다. 일부 독자들은 레일리 저만은 루피 같은 재능러한테 2년간 패기만 가르침, 효하라범 일주일이랑 레일리 2년이 비슷하네 라고 말하며 레일리를 비판하기는 하였으나 레일리가 훌륭한 스승인 것은 분명하며 루피의 목숨을 구해준 은인인 것도 사실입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2년간의 수련을 가진 뒤 더욱 강해져서 다시 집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2부에서 도플라밍고와 트러블이 생겼고 로우와 힘을 합쳐 도플라밍고를 잡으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밀짚모자 일당은 펑크하자드에서 시저를 잡아내며 도플라밍고의 주요 사업인 스마일 사업을 방해하고 드레스로자에서 본격적으로 도플라밍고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로우와 힘을 합쳐 2대1로 싸운 끝에 도플라밍고를 꺾는 데 성공합니다. 또한 로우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칠무해를 넘어 사왕을 꺾으려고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루피는 도플라밍고를 꺾은 이후 빅맘을 꺾으려고 하였고 빅맘의 본거지인 토트랜드로 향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사체관 중 한 명인 크래커와의 승부에서 거의 호각의 모습을 보여주며 아직까지는 사왕에 못 미친다는 것이 드러났고 실제로 토트랜드에서 빅맘과는 생사결을 하지 않습니다. 루피는 토트랜드에서 카타쿠리를 꺾어버리며 사체관 이상의 강자로 성장하는 데 성공하고 빅맘 해적단의 균열을 일으키는 데 성공합니다.
빅맘과 카이도우는 동맹을 맺게 되었고 루피도 이를 견제하기 위하여 로우 키드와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루피는 자신이 카이도우를 쓰러뜨린다고 선언하며 루피와 카이도우는 맞붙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첫 대결에서는 루피가 카이도우에게 원컵 나버렸고 루피는 카이도우를 이대로는 잡을 수 없다고 판단하였고 효하라번과 수련하여 패기를 2차 각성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전과는 차원이 달라진 강함을 보이게 되었고 카이도우에게 유효타를 집어넣는 모습을 보여주며 최초로 카이도우를 꺾을 유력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과거부터 루피의 최종 보스로 추측받던 인물은 대표적으로 아카이누와 티치가 있었습니다. 아카이누는 루피의 형 에이스를 죽인 루피의 원수이자 현 해군본부 원수에 올라간 해군의 리더입니다. 그리고 티치는 1부 때부터 루피와 대립구도를 이루었고 에이스를 죽음으로 몰고 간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또한 사왕 중에서도 가장 높은 잠재력을 지닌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임이라는 인물이 등장하여 두 캐릭터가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은 적어졌는데요. 임은 천룡인들의 왕이자 세계 제1의 권력가이기에 루피가 훗날 해적왕이 된 이후에도 계속하여 대립할 것으로 추측되며 최종적으로 임을 꺾어야 루피가 진정한 해적왕이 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루피는 원피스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캐릭터입니다. 제1회에서 7회 인기 투표에서 한 번도 1위를 빼앗긴 적이 없으며 조로, 에이스, 로우조차도 루피를 꺾지 못하였습니다. 물론 사망 직후 에이스, 과거 회상 버프 로우, 아무 일도 없었다 조로가 위협을 하기는 하였으나 결국 최종적으로는 루피가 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